중요한 작업 중입니다. 방해하지 마세요. 자, 이런 팻말이 작업장 입구에 있음에도 뭐가 궁금한지 뭘 꼭 질문해야 된다고 들어옵니다. 엊그제도 스팀을 쏘고 있을 때 등 뒤에서 등을 두드려서 깜짝 놀랐는데 그 이슈를 가지고 인스타에 올렸죠. 그러니까 뭐 세차 비용도 못 물어보나. 전부 이제 그 침입한 사람의 같은 행동과 같은 생각을 하는 놈들이 진짜 수두룩 빽빽해, 대한민국에. 그러니까 내 판단이 맞았어, 이때까지. 내가 작업할 때 예의를 안 지키고 무례하게 방해하는 것들은 같은 종족이야. 자, 스팀을 쏠 때 무슨 일이 생긴지 보세요. 스팀이 피부에 근접한 10cm 거리, 20cm 거리에서 1도 화상을 입어요. 그러면 이렇게 스팀건을 작업을 할 때 등 뒤에서 등을 두드렸다. 내가 이걸 들고 만약에 방향을 잘못 돌아서 왼쪽으로 돌았다. 그러면 내 작업 방해를 한 사람은 얼굴에 화상을 입습니다. 그러면 남의 작업장에 들어오지 말라는 팻말이 3개가 되는데 만약에 들어와서 그렇게 안전사고가 생겼다. 그럼 내가 책임을 다시 해야 되냐?
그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지. 작업자는 자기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에 주의 표지하고 출입을 통제하는 문구를 새겨넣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해 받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오지 말라는 건데, 뭐 폴딩 도어가 개방되어 있고 냄새나는 걸 제거하는 작업에서 스팀 이렇게 쏘거나 아니면 문짝 틈새에 오래된 자국들 해결하려고 주로 쏘는데, 엊그제 같은 경우는 송풍구에 스팀을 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이 스팀을 가볍게 보면 안 되는 게 중간 연결대 부위가 오래돼서 셀 수도 있고 이 소모품 링이 들어있는데, 제가 면장갑 하나를 끼고 고무장갑을 보통 100kg, 50kg씩 주문해 놓고 쓰는 이유가 한여름에도 긴팔을 입잖아요. 긴팔을 입었음에도 내 이거 옷에 스팀이 들어가면 벌게지 화상을 입고 물집이 생깁니다. 이 내용을 보시는 운전자들이 특히 스팀을 사용하는 스팀 세차장에 무작정 작업자가 스팀을 쏘고 있는데 가까이 가지 마세요. 저번에 스팀 기계가 터져서 한번 난리가 난 적도 있고, 출장 스팀 세차가 지하실, 아파트 지하실에서 담배를 피다가 차가 폭파한 적도 있죠. 그 화재가 생기고. 그러니까 이게 안전불감증에서 시작된 모든 것들인데, 저는 제가 지금 자동차 위생관리 스팀을 사용하는 실내 클리닝, 특수 클리닝을 하지만 이미 이전에 산업 현장에서 일을 많이 해서 산업안전기사는 아니지만 산업기계정비 자격증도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꼭 알고 계시고, 이렇게 작업할 때 위험하니까 들어오지 마라. 2차 문제가 생기면 서로 피곤해지잖아요. 당연히 저는 작업하고 있는데 의없이 누가 등을 때려가지고 뒤돌아봤을 뿐인데 그 사람이 얼굴에 화상을 입었다. 이불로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하진 않는단 말이지. 하지만 누군가가 갑자기 사람 몸에 손을 대니까 놀래서 움직이잖아요. 자, 그런 부분이 있다. 자, 스팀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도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